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씨가 한국전쟁 70주년 회원과 상생을 위한 해인사 추모 음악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한국전쟁 70주년 회원과 상생을 위한 해안사 추모 음악회는 지난 6일에 진행이 되어 임영웅 씨가 미스터트롯 멤버들과 함께 참석을 했는데요. 이날 해인사 추모 음악회는 시작되기 전에 비가 거세게 내렸지만 공연이 시작이 되자 거짓말처럼 빗방울이 그쳤습니다. 이에 현장에 있던 팬분들은 트롯맨들의 좋은 공연을 위해 날씨도 도와주기로 작정한 것 같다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주지 현응 스님은 이날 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을 만나고 전날 해인사의 햇무리가 떴는데 이를 본 팬들이 트롯맨들이 와서 상서로운 기운이 서리나 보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면서 트롯맨들의 성공적인 공연을 진심을 다해 기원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현응 스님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인 국보 8만 대장경 중 가장 유명한 경판 부분을 찍어 트롯맨들에게 선물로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한 임영웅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멤버들은 이번 공연이 방송 직후 처음으로 대중들 앞에 나서는 무대이자 미리 보는 미스터트롯 콘서트였는데요. 이에 현장에 모인 초청객 900여 명이 미스터트롯 멤버들이 등장을 할 때마다 환호성으로 화답하며 분위기를 달아오르게 했습니다. 이어 임영웅 씨는 검은색 3피스 정장으로 모델 같은 분위기를 선보이며 가거라 38선을 선창했으며 미스터트롯 멤버들과 함께 색색의 니트로 상큼함을 보이며 제비처럼 공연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이는 깜찍한 율동까지 곁들여 박수와 환호성 그리고 앵콜까지 자아내게 했습니다. 이날 해인사 추모 음악회는 노사연씨, 백지영씨, 임형주씨 등도 함께 참석을 했는데요. 임영웅씨는 노사연씨가 바램을 부르자 미스터트롯에서 바램으로 무대를 선보였던 임영웅씨가 함께 무대에 올라 선후배와의 합창으로 가슴 뭉클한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씨의 바램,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가슴 뭉클한 무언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는 바램이라는 곡이 있었기에 임영웅씨가 바래왔던 모든 일들을 하나씩 이루게 된 계기가 됐기 때문에 서로에게도 보는 이에게도 의미가 깊었습니다. 끝 무렵에는 임영웅씨가 아이보리빛 정장을 입고 무대에 올라 이제 나만 믿어요를 열창했습니다. 와, 근데 이건 정말 레전드 무대였습니다. 객석에서는 기쁨과 감동으로 눈물 반 환호 반이 섞인 앵콜이 쏟아졌으며 이제 나만 믿어요를 라이브로 듣다니 로또 맞은 것보다 더 기쁘다, 소원 풀었다라는 팬분들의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이어 임영웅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멤버들이 함께 희망가를 부르기도 했으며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8회 숙면 특집으로 진행된 편에서 오프닝 곡으로 펼쳤었던 깊은 밤을 날아서라는 곡으로 무대를 펼쳤습니다. 이후에 공연을 마치며 미스터트롯 이후 첫 공연이라 벅찬 마음에 무대에 올랐고 6.25 전쟁 70주년 추모 콘서트라 더욱 뜻깊었다. 함께 할 때 더욱 빛이 나는 미스터트롯 트롯맨들 사랑한다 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의미가 깊은 그런 콘서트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임영웅 씨가 대미를 장식하면서 많은 팬들, 대중들에게 잊지 못할 뜻깊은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자, 또한 이날 임영웅 씨는 자신의 SNS를 통해 오늘의 날씨, 비온 뒤 맑음, 합천, 해인사 한국전쟁 70주년 추모 콘서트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를 했는데요. 공개된 사진에는 임영웅 씨가 풀밭에서 검은색 슈트를 입은 채 단정한 모습으로 우월한 비율을 자랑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작은 얼굴 크기와 우월한 기럭지로 모델 같은 비율을 자랑해 팬분들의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정말 미리 보는 미스터트롯 콘서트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임영웅 씨의 무대 정말 너무 잘 봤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